자, 한화손해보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손보, 어, 한화가 곧 테마다 뭐 이래서 한화그룹들 전체가 쭉쭉 치고 들어오는 흐름들 보도 보였었고요. 이 종목도 뭐 한화갤러리아 같은 종목들과 함께 올라 들어오고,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이제 코인 관련주라서 시세가 뭐 이미 쭉 나고 있던 종목이죠. 이렇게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 코인하고 연결이 돼서 이미 시세가 많이 나왔고, 어제 같은 경우도 최근 들어가지고 다시 쭉 올라오고 이런 흐름들 보였었는데, 자, 한화손해보험의 경우는 조금 더 아래쪽에 놓여져 있다가 이번 주 오 일 연속 상승 뒤로 오면서 지금 점점 더 강해지고 있죠. 쭉쭉 올라 들어오고 있는데요. 자, 이게 왜 이렇게 올라 들어오나 하고 뭐 뉴스를 뒤져보게 되면 우선 이 한화손보에는 올라오는 이슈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없죠? 없어요. 뭐 없어. 쥐뿔도 없어요. 그 오히려 손보사 같은 경우 지금 앞서 뭐라고 나오고 있냐면, 손보사 이 분기도 그 중에서 어 실손보험이 핀 큰 현대해상 같은 경우에는 어 어닝 쇼크를 맞을 것이다. 그런데 그 현대해상도 지금 느리게 계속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뭐 어닝 쇼크를 맞을 것이다. 그런 이 현대해상도 주가가 아, 다른 화재주들이 폭주하는 거에 비하면 뭐 못 미치긴 합니다만 어닝 쇼크 나올 거라는 이 현대해상도 지금 이러고 올라들어갔어요. 시장의 힘이죠, 이게 다. 그래서 우선 현대 한화손보 다시 올라 들어가서 살펴보게 되면요, 아, 레포트가 잘 안 나오는 종목이에요. 한마디로 소외된 종목인데 최근 들어서 레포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십이 주 신고가 나오고 배당 재개, 그러니까 배당에다가 지금 포인트를 맞춰놓고 있는 거거든요. 얘들 배당. 그렇죠? 배당. 이건 어 이제 앞쪽에 라인에서 흐름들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예, 최근 들어서 이렇게 소외되어 있던 증권주나 보험주들 같은 경우에 주가가 올라오는 이후에 뭐를 잡고 있냐라고 하면, 그러니까 테마성 성격인데 자사주 의무소각 그리고 배당 분리과세 요거죠? 두 가지죠. 최근에 이 금융주들 올라온 거, 앞서도 금융주, 우리 금융주라든가 신한지주가 금융주 무더기로 튄 적이 있잖아요. 배당 분리과세하고 자사주 의무에 이렇게 올라 들어가다 보니까 지금 고기 맞춰서 그냥 레포트가 나온 거예요. 가까워지는 향후 여건이 개선되면 배당 가능 이익 부족으로 배당이 어렵지만 향후 여건이 개선되면 뭐 굉장히 좋은 리포트를 써놨죠. 그럼 목표가 칠천사백 원을 때려놓고 해서 한마디로 숟가락 얹는 리포트가 되는 거죠. 자, 이게 어저께 같은 이 보험 라인에서, 보험주 라인에서 흥국화재가 흥국화재가 폭, 폭등을 했었습니다. 장중 상한가까지 들어가고 종가로도 이십 퍼센트 올라 들어갔어요. 그래서 특징 상한가 급등 종목 여기 이렇게 보면 흥국화재 자사주 매각 의무화 요거 가지고 지금 손보 테마주들이 올라가고 얘도 올라갔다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정작 이 흥국화재를 열어보게 되면요, 자사주 없어요.
없어. 대주주가 팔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자사주까지 이럴 필요 자체가 없는 회사거든요. 태광산업 계열이죠. 흥국화재, 흥국생명, 태광산업, 에, 태광산업이 에, 이제 이 자산주로 어, 계속해서 버티고 있는 어, 그 근본이 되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없어. 자사주를 하나도 가지고 있지 않은 기업을 자사주 때문에 올라간다라고요. 자사주 소각 때문에 올라간다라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현재 상승 같은 경우는 이슈가 아닌 테마 형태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자, 자사주로 이제 올라 들어갔던 거는 자사주 소각 올라갔던 그 앞에 나왔던 부국증권 같은 요런, 요런 케이스들. 자, 부국증권 여기서부터 포문을, 포문을 열고 쭉 빵 좀 빠져나가고 그리고 같이 튀어나가고 뭐 이런 흐름들 보이고 있죠. 예, 부국증권 같은 경우. 근데 요, 요 이전에 좀 우리가 주의, 이게 주목해봐야 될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번 주 내내 일주일 내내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주식 참 쉽죠 시리즈. 자, 그 참 쉽죠 뭡니까? 실적이 왕창 나고 있는데 실적에 비해 가지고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던 종목들. 자, 얘들만 올라갔냐면 이렇게 해서 자사주 소각 의무화 뭐 그다음에 뭐 배당 분리과세 뭐 이런 등등등 가지고 올라간 얘들만 올라갔냐 그러면 이번 주 월요일부터 얘기 드렸잖아요. 저평가 우량주들이 올라오기 시작한다. 이번 주 월요일날 바로 그렇게 설명을 드렸지 않습니까? 월요일날 오늘 돌아 들어가는 흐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방산이 다시 올라간다. 뭐 전력주가 다시 올라간다. 화장품이 다시 올라간다. 이거 아니고 저평가 우량주들이 올라오는 데 있다라고 얘기 드렸죠. 그래서 화, 수, 목 삼 일 내내 저평가 우량주 집중, 집중적으로 추천드리고 설명드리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평가 우량주들만 따로 모아가지고 세트로 만들어가지고 설명을 드리기도 했죠. 그 중에 한 종목 대표적인 종목이 다우기술입니다. 다우기술. 이와 같은 경우도 앞에 보여드렸다시피 한화손보도 같이 마찬가지인데요. 이익이 일조의 영업이익이, 영업이익이 일조, 당기순이익이 팔천억, 그래서 뭐 순익도 지배주주 순익도 사천억이나 되는 사천억이요. 이거밖에 안 돼요, 이게. 이게 못 올라가는 게 비정상이죠. 그 외, 그 외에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도 다 소개시켜드리지 않습니까? 삼지전자 오십이 주 신고가 기관 사 일 연속 매수 역시 마찬가지 천억의 이익입니다. 천억의 당기순익 지배주주익이 육백억이에요. 영업이익이 천억이고 순이익이 육백억이 나오는 회사가 지금 신고가 들어와서 시가총액 천구백억입니다. 완전 저평가되죠. 이런 종목들 다 저평가된 게 발에 들이 깔린다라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이런 거 디엔 오토모티브. 그래서 어제 얘기 드렸잖아요. 오로라 같은 종목도 기본적으로 저평가 종목인 거고요. 오로라도 아이티센 글로벌하고 똑같은 구조의 저평가 종목이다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그럼 오로라가 왜 올랐는지 모르죠. 그러니까 그냥 완구라고 이렇게 표현해가지고 뭉뚱그려가지고 삼지전자하고 비교하고 그랬는데 실질적으로는 오로라의 급등 이유는 저평가라는 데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지 않습니까? 자, 되돌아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화손보의 경우에는 마찬가지 장기, 이거 완전 장기 소외주예요. 이번에 이렇게 올라 들어왔는데요. 이거 쭉 해서 멀리 이렇게 그림을 살펴보게 되면, 자, 이거 보시죠. 이거 이게 언제입니까? 이거 이천칠 년도예요. 네? 이천칠 년도에 저러고 시세 한번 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내리 내려와 가지고 이, 이 시세 같은 경우도 이때 중간에 잠깐 났던 시세도 직전에 이천구 년도 아, 금융위기 이후에 반등 이 고가를 넘어가지도 못했습니다. 동학 개미운동 나와서 미쳐날뛰던 이천십 년에도 이걸 못 넘어가고요. 못 넘어가게 반동 못 갔죠. 이건 얼마만에 시세입니까? 이건 지금 장세 어떤 장세예요? 아, 지금 이십일 세기 들어 상반기 시장 상승률이 이십일 세기 최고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육 년 내 최고예요. 이십육 년의 최고인데 이런 애들 같은 경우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배당 재개의 꿈이라고 지금 리포트가 나와 있는데요. 배당 같은 쪽에도 본다라고 하면, 자, 그래서 향후 현재는 배당 가능 이익이 없다. 아, 이거 더 쌓여야, 이익이 더 쌓여야 배당이 나올 것 같아요. 옛날에 이제 마이너스 나왔던 거 지금 메꾸기 바쁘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번 분기 같은 경우도 실적이 뭐 좀 나오긴 나왔는데 이거 가지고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배당 상황을 살펴보게 된다라고 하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백 원 딱 주고, 그리고 작년에도 배당이 없어요. 없죠? 이렇게 배당이 없다. 그러니까 이게 자사주 쪽도 아니고요. 배당 쪽도 아니고 실제적으로 이건 자사주도 아니고 배당도 아니야. 없잖아. 뭐 자사주 뭐 가지고 있는데 영 점 구육 퍼센트 이거 가지고 자사주 소각 때문에 올라갔다 그러는 걸까요? 백만 주? 어? 아니죠. 기본적으로 얘들 같은 경우는 대주주 지분들이 일단 상당히 많고요. 앞서 봤었던 흥국화재 같은 경우 대주주가 팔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서 유통 물량도 없는 회사입니다. 부국증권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 장기 소외주라 가지고 평상시 거래가 전혀 없는, 그러니까 뭐 세력 입장에서는 찌르게만 하면 그냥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화손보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다라는 얘기죠. 기본은 자, 지금 여러 개 보여드렸습니다. 이번 주 내내 저평가 우자 우량주 노래 불렀지 않습니까? 저평가 우량주 들어가라고 노래, 그 케이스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 한화손보, 이 한화손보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자 이거죠. 이게 지금 이익이 얼마나 하고 있습니까? 이게 예, 지주사 중에서 순수 지주사인 엘지 같은 회사들보다 한참 낫다 이거죠. 이게 엘지보다. 그렇죠? 작년 기준으로 살펴보게 된다면 얘가 지금 이피에스가 작년 기준으로 이천이백 원이에요. 이천이백 원. 이천이백 원인데 지금 오늘 주가로 한다 그래도 이제 팔천 원 세 배밖에 안 되죠. 네 배가 안 됩니다. 네 배도 안 돼요.
근데 예전처럼 그렇게 급격하게 나빠지냐라고 하면 이제 손보사들이 이 분기부터는 조금 안 좋아진다 그러더라도 그렇게 아주 나쁜 상태로 지금 되돌아서 백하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더 쌓아나가면 배당을 줄 수도 있겠다 해가지고 이제 숟가락 얹는 이런 리포트도 나오는데 기본적으로는 너무 못 올랐다. 이건 너무 못 올랐지 않습니까? 자, 될, 되는 거 하나도 없는, 되는 거 하나도 없는 개망 대표 엘지, 엘지 생건망에, 엘지 화학망에, 엘지 전자망에, 엘지 이노텍망에 뭐 줄줄이 되는 거 하나도 없는 그 엘지, 엘지의 지주사, 순, 순수 지주사죠. 그 순수 지주사인 이 엘지가 그래서 이번에 보호 지주사들 마구 날아갈 때도 굉장히 희미한 상승을 보였죠. 하루 올라가고는 도로 다 뱉어버리는 이런 흐름 보였던 이 엘지가 올해는 이제 개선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됐는데요. 이 엘지가 작년에 이 부진한 실적은 계산할 것도 없고 이제 올해 다시 원래의 수익으로 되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는 이게 지금 구 점 팔칠 배입니다. 얘가. 그래서 이제, 이제 시간 조금 더, 좀 더 낮아지겠죠. 구 점 일오 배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화손보 얼마나 싼 거냐 이게. 이런 종목들이 발에 깔린다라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앞에도 보여드렸잖아요. 이백 개가 넘는다라고. screening 되는 거에서만 그렇습니다. screening 안 되는 것까지 보면 어째 중간중간에 지금 screening 안 되는 종목들도 나오는 거죠. 그게 계속 나와요. 그래서 그러니까 한마디로 현재로 친다라고 하면 이거 외형상으로는, 외형상으로는 자사주 소각 뭐 배당하는데 둘 다 해당 안 됩니다. 자사주 영 점 구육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배당 가능 이익 같은 경우도 지금 배당 자 되면 할지도 모른다라고 얘기하는 거, 이거 가지고 주가 폭등한다는 건 말이 안 맞잖아요. 딱 이거 그거 아닙니까? 네, 지금 계속 얘기 들고 이번 주 저평가 우량주들 슈퍼랠리. 이제 예, 지금 지수가 이제 삼천이백 가까이 오였습니다. 이 삼천이백 가까이 오는데도 우리 이제 나으리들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계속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얘들은 어떡할 거야 이거? 예? 이 삼천이백을 들어오고 있는데도 신고가 계속 가고 있는 이 하이닉스 가지고 지금 아직도 매도 때리고 있는 연기금, 이렇게 가지고 연기금이 매도 때리는 바람에 덩달아 다 매도 때리고 앉아있는 이 기관들 이거 수익 어떡할 거야 이거? 어디서 수익 낼 거야? 어디서 수익을 낼 건데? 얘만 이런 게 아니라 삼성전자, 뭐, 에? 한화, 에어로, 현대, 로템, 삼양식품 다 단타치고 있죠. 이게 수익 어디서 낼까요? 지수 이렇게 올라 들어가는데? 이제 그동안 안 봤던 거, 그래서 이제 그동안 다루지 않고 팽개쳐놨던 이런 데로 지금 몰려 들어오고 있다. 이게 얘기 드렸잖아요. 이번 주에. 이런 데로 이제 계속 들어, 치고 들어오잖아요. 이런 흐름이다라고 봐야 되는 겁니다. 기본은 그 구조예요. 기본 구조는. 자, 이제 문제는 이게 이제 외면받았던 종목들이 이제 올라 들어오긴 하는데 지금 한 방의 시세에 나오고 오늘 이제 연장선 시세죠.
그러니까 이, 이 경우에는 어, 한화손보의 경우에는 지금 뭐 한마디로 어, 한화라고 하는 이름이 이름이 좀 더 큰 역할을 했다. 손보사들 같은 경우 다 똑같으니까요. 그 중에서 왜 얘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현대해상 같은 경우도 실적이 나빠지는데 올라가고 있다는 게 다 시장의 힘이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위치에서는 자, 이렇게 본다 그러면 일단 단기적으로 일봉상으로는 다 넘어 들어갔어요. 자, 여기 들어가면 이제 이 위쪽으로 계산 가능한 마지막 가격은 팔천팔백 원 선 하나 있습니다. 팔천팔백 원. 근데 오늘 거기까지 들어가지도 못하고 밀리죠. 자, 여기 핵심 가격 칠천팔백 원 선, 요게 핵심 가격이고요. 요거 오늘 넘어서 마감이 되는 형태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한 방 더 해서 저 팔천팔백 원까지는 나올 수 있겠다는 얘기 되고요. 이제 그 외에 이제 멀리서 그림 잡게 된다 그러면 뭐 하도 떨어져 가지고 이천십칠 년을 기준으로 십 년짜리 차트를 그려야 되거든요. 이건 뭐 의미가 사실 이 정도 그림을 그린다는 건 의미가 없는데요. 십 년짜리 차트. 이 십 년 전 상황하고 지금하고 같으니까 십 년 전에는 코로나도 없었거든요. 저때 십 년 전 저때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있던 시절입니다. 박근혜. 이게 지금하고 같냐는 얘기예요. 저 뭐, 뭐 세상이 지금 얼마가 바뀌어 있는데. 자, 현재 쪽에서 추격 매수 들어가는 건 조금 이제 다소 앞에 보여드리는 것이 진짜 이슈가 아니라는 거죠. 배당 없고요. 자사주 없고요. 그러면 이 랠리를 좀 더 끌고 갈 수 있는 요인 자체가 없죠. 그럼 한마디로 이제 보험 때문에 올라 들어갔다는 건데, 이제 보험 가지고 올라온 걸로 이 정도 올라 들어왔으면 이게 벽에 막히는 게 당연한 흐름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 들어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일단 여기서 추격으로 들어가는 건 조금 무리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앞에 다시 얘기 드리겠습니다. 이런 형태의 종목이 몇 개가 있다고요? 제가 스크린을 하는 종목에서만 백 개가 넘습니다. 그래서 스크린, 이게 손보 같은 경우는 평상시 스크린하는 종목도 아니거든요. 이런 거 손보류들, 어, 금융주, 손보주, 지주사주 이런 같은 경우는 스크린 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개별에서도 많아요. 걔들까지 다 합치면 이백 개가 넘는다라고 얘기해서 그 중에서 실적 나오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 이미 먼저 다 그냥 뽑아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 이제 일단 여기서는 추격 들어가지 마시고요. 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저평가 우량주들이 이번 주 쫙 들어왔죠. 이게 계속 이어지느냐라는 걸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앞서서 보신 다우기술 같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이 계속 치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 저평가주들 요거 일 위로 커버 내려가는 흐름이 본격화된다는 얘기 이미 들었습니다. 이제 그거 이제 보시고 그 다음에 잠깐 쉬었다가 아니, 들어가는 거고, 일단의 랠리 자체는 오늘로 오 일차로 일단은 마무리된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려올 경우에 이 정도에서 안 내려오고 칠천 원 선을 안 깨고 내려온다라고 이게 버틴다라고 하면 여기서 시작해서 다음 단계까지 해서 삼십 퍼센트 조금 안 되겠네요. 이거는 거 하나 더 줄 수 있다는 얘기죠. 하나라는 이런 자체가 가지고 있는 위력이 지금 워낙에 강하니까요. 하나투자증권도 올라 들어가고 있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세력이 이용해 먹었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도 이제 그러면 이용을 해먹어야지 저기다 두고 어, 그, 뭐 먹고 나가세요 라고 해서 총알바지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잘 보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아, 뒤이어서 이어지는 저평가 우량주들 시리즈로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저평가 우량주들 말고도요, 이런 거 말고도 중간자 이게 누구나 다 아는 이런 종목들이 저가로 이렇게 눌려있을 때 산 것만으로 최근 삼 개월 동안 이런 수익률이 나옵니다. 이게 넥슨 같은 종목들 현대라텀하고 한화에어로는 연락에 달리고 있는데 수주를 육 년 반치나 쌓아오고 놓고 있는 이 회사가 왜 못 가냐. 그래서 이번 삼월 말에 추천을 드렸었죠. 그 수익률입니다. 삼양식품 더 올라가지고 이제 백오십 퍼센트 찍었고요. 라운드 넘버 백만 원에 산 겁니다. 백오십 퍼센트 저쪽에 찍었죠. 저쪽에 예. 앞에 그보다 훨씬 더 앞에 들어갈 때 예. 라운드 넘버 백만 원 마지막에 산 거는 오십 퍼센트 수익률이고요. 지엔씨에너지 이런 거 계속 올라간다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오늘 아침에도 신고가죠? 지엔씨에너지 열 배 간다로 처음부터 지금 열 배 딱 찍어드리고 시작하는 거잖아요. 에스엔디 아, 여러분 오월달에 일 분기 실적하고 개소리 할 때 그때 받은 거고요. 이런 것만 해도 이렇게 수익이 이렇게 나요. 여기다가 뭐 동양철관이라든가 뭐 다날이라든가 엔에이치케이씨피 그 앞에도 있죠. 로봇주, 에이아이주 뭐 줄줄이 양자 뭐 줄줄이 주 그것까지 다 해보세요. 여기는 지금 원전도 없어요. 원전은 다 팔아서요. 원전도 없어. 너무 올라가 들어가서 원전은 좀 뭐 쉬어야 되겠다고 그러고 그거 팔아가지고 원전주 팔아가지고 저평가주 이런 거 샀죠. 파마리서치 이런 거. 이거 원전주 팔았다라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파마리서치 이런 거 산 거거든요. 그리고 좀 밀려내려는 넥슨 같은 종목들 아, 추가 들어가 버리고 현대마린엔진 추가 들어가 버리고 파마리서치 사고 보로노이 사고 에? 이오테크닉스 이노공업 사고 이런 거 사가지고 얘들 지금 다 지금 삼십 퍼센트대 쭉 돌아 있습니다. 얼마나 쉬워. 주식 참 쉽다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오르고 해서 다 찍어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저평가 우량주는 왜 저평가 우량주들 이런 흐름들 다 잡아드리고 단기로 날아가는 종목들도 잡아드리고 묻어두고 있으면 더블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더블 따더블 계속 날 수 있는 종목들, 지엔씨에너지 같은 경우는 마지막 추천이잖아요. 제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들어가는 종목이에요. 열 배 목표라고 얘기 드렸죠. 자, 예? 이 지엔씨에너지 같은 경우는 저 밑에서부터 가서 계속 buy and 줄창 지금 저 밑바닥에서부터 시작해서 첫나온 나온 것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내리 buy and hold 들어가고 있는 종목이잖아요. 예? 중간에 차익 실현 매도 이렇게 딱 한 번 나왔어요.
네.
그리고 요 다시 샀던 요게 지금 요게 지금 보신 그 수익률입니다. 이만 오천 원. 여기서 붙었던 요 수익률이 지금 보신 이거예요. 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예? 그런가? 이게 수익률은 지금 도대체 몇 퍼센트냐고 이거. 오르고 도움 받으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그 오월 말에 받으신 게.